여름에 단동 골프여행 가야 하는 5가지 이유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원한 곳에서 가성비 라운드가 가능합니다. 단동의 7, 8월 평균 기온은 25도로 중국 북부에 위치한 대련 심양보다 시원합니다. 두 번째, 불포함 적은 일정. 요즘 중국 골프여행 18홀당 불포함 300위안 짜증나시죠? 단동은 라운드 후 캐디에게 직접 지불하는 캐디팁의 모든 비용이 포함입니다. 세 번째, 충분한 라운드 보장. 극성수 기간인 7월 15일부터 8월 20일을 제외한 기간에는 주중 36홀까지 보장이 되며 주말에는 18홀 기준으로 진행이지만 추가 9홀 비용도 원화 3만원이면 그린피, 카트비까지 모두 포함입니다. 네 번째, 관광도 가능합니다. 단동은 북한의 신의주 접경지역으로 하루는 반일 관광 일정 진행도 가능합니다. 오전에 18홀 라운드 이후 오후에는 압록강 유람선, 마사지, 단동 특산물로 구성된 저녁까지 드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가성비 넘치는 여름 골프여행. 3박 4일 현지 비용 42만원에 숙박, 골프, 조중, 석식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항공은 출발일자에 다르지만 여름철 30만원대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2인 라운드도 가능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여름 시즌입니다. 한정되어 있는 객실인 만큼 서둘러 예약하시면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링크를 참고해주세요.